이번 시자, 이번 시간에는 세추, 세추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어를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추입니다. 이 번 높을 채, 삼 번 모일집, 사 번 어려울 난, 오 번 재촉할 채입니다. 세추. 이 번 높을 채죠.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거죠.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높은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산 아래까지 접근하기 가장 좋은 것은 새라는 얘기죠. 높은 곳에. 그래서 높을 채자가 되겠습니다. 채외. 삼 번 모일집입니다. 세추 나무목이죠. 나무 위에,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새들이 모여 있죠. 그래서 모일집입니다. 나무 위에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것은 주로 새들이죠. 그래서 새집자가, 아, 모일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집, 시집. 사 번 어려울 난입니다. 어려울 난. 좌측편에 진흙근이죠. 우측에는 새추자입니다. 진흙이, 진흙 속에 새가 있으니까, 새가 진흙 속에 있으니까 움직이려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어려울 난입니다. 어려울 난. 진흙 속에 새가 갇혀 있으니까 날기에는 퍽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울 난자입니다. 난감하다 할 때 이 한자를 쓰게 되겠습니다. 난감. 감은 견딜감이겠죠. 오 번 재촉할 채입니다. 사람인 변이죠. 높을 채입니다. 사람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라고 재촉한다는 거죠. 쉽게 표현하게 되면 학생이라면 좀 더 성적을 끌어 올라가게, 그러니까 성적을 올리도록 일반적으로 부모들은 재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회에서는 일을 좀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도록 재촉한다는 거죠. 사람은, 사람을, 사람은 사람을 높은 곳에 도달하도록 재촉을 한다. 주변에서 말이죠. 재촉할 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세추자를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세추자는 머리 두 플러스 머물주입니다. 머물주자죠. 주인주 사람인 붙으면은 머물주자입니다. 머리 두는, 머리는 사람에 해당하면 해당 식, 사람과 비교하면 높은 곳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높은 곳에 머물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새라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개가 합쳐진 거죠. 그래서 새추자가 되겠습니다. 높은 곳에 머무는 것은, 높은 곳에 머무는 동물은 새다. 새추자가 되겠습니다. 이 번 산, 매산이죠. 매산. 산 아래에 새가 있다는 것은 산 아래에 새만, 새들만 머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지역이다. 그죠? 새만, 산 아래에 새들만 이렇게 모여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지역에 해당된다. 그래서 높을 채자가 되겠습니다. 삼 번 모일집입니다. 새추 나무목이죠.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새들이 모여서 생활을 한다. 새들이 모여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모일집, 시집 되겠습니다. 시집. 말을 모, 말들을, 글들을 모아놓은 것이 시집이죠. 시집. 사 번 어려울 난입니다. 진흙근입니다. 진흙근. 진흙근. 좌측에 있는 글자가 진흙근이죠. 진흙근입니다. 그 다음 우측에 있는 것이 새추죠. 진흙 속에 새가 갇혀 있으니까 헤어나오려면 굉장히 어려움이 따른다. 그렇죠? 어려울 난이 되겠습니다. 어려울 난. 난감. 난감. 난감하다 하죠. 난감하다. 오 번 재촉할 죄입니다. 사람인 변이죠. 사람인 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사람인이죠. 그래서 좌측에 사용될 때는 이렇게 사람인을 쓰는 것이 아니고 변형시켜서 사람인, 이렇게 사람인 변을 씁니다. 사람인을 쓰게 되면 높을 체죠.
인체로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인체 발음을 인체로 발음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런 혼돈을 없애기 위해서 없애고 사람인변을 붙이면은 인변이라고 읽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재촉할 채, 채가 되겠습니다. 재촉할 채. 지금까지 한자사랑이 설명하고 있는 학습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풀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약 팔천여 자가 풀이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자의 다섯 개를 살펴보면 각골문이나 설문해자 또는 상형문자가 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등장하는 것을 최대한 배제하려고 하죠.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있는 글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주어진 한자어를 배제시키거나 아니면 설명을 미사여구 좀 더 잘하기 위해서 다른 한자어를 빌려와서 설명하게 되면 그 당시에는 그럴듯하지만 시간이 경과한 후에는 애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풀이 학습하는 것이 장기간 기억 저장하는 데는 상당한 도움이 된다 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한자사랑의 학습 방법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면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